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사 분기 실적 Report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영업이익 어닝 쇼크, 뭐 이것도 단기성 이슈, 단기성 이슈 가능성이 조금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직판 비용, 네, 유통사, 유통사 네, 직판 확대에 따라서 유통사 계약 종료에 따라서 수수료 지급, 네, 그게 그리고 인센티브권 해서 같이 복합적으로 네, 들어간 부분. 일단은 인센티브는 원래 연말 계속 있는 사항인데, 그죠? 뭐 셀트리온 기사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일단 인센티브 뭐 비중 자체가 오늘은 조금 높았다라고 하죠, 올해는. 그리고 참고로 뭐 셀트리온도 그렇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그렇고, 그죠? 일단 영업이익이 많이 좀 어닝 쇼크가 나왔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역신장했는데 성과급이 조금 많이 나갔다라고 합니다. 성과급 기준이 네, 회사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매출이랑 영업이익 뭐 그래서 기타 조금 네, 케이피아이 요소 부분이 있었던데요. 일단 매출 비중 자체가 상대적으로 많이 높았습니다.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비중, 영업이익이 이십, 삼십 퍼센트대 부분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여하튼 뭐 그런 또 회사마다 나름 또 케이피아이 규정이 있는 상황이라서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그죠. 매출액은 많이 증가했죠. 네. 뭐 일조 구천억대에서 거의 이조 삼천억대로 많이 증가했으니 또 그만큼 또 비중이 더 높은 케이피아이 기준, 영업이익은 좀 역성장을 했지만 그죠. 낮은 비중 등등 해서 매출이 많이 성장해서 아마 조금 성과급 자체가 많이 나갔을 거다라고 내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실질적인 이제 매출 부분에 이제 셀트리온 실적보다는 헬스케어 실적 자체가 더 중요한 상황이죠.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연간 및 네, 경영 실적에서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경영 실적 매출액, 유럽 램시마 에스씨와 북미 인플렉트라가 매출 성장을 견인한 가운데 유플라이마, 베그젤마 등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통해 매출 성장을 지속했다 해서 새롭게 들어간 부분 자체가 그죠. 일단은 베그젤마 하나뿐이었지만 일단은 램시마 에스씨와 유플라이마가 성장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수익성 높은 인플렉트라 및 램시마 에스씨 매출 확대로 매출 총이익률 삼십 퍼센트대 유지를 하고 있다. 일단 수익성 높은 뭐 램시마 아이브이보다는 램시마 에스씨죠. 다만 매년 사 분기 인센티브 지급에 따라서 인건비 증가, 유럽 파트너십, 요것도 그죠. 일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도 크게 성장을 했죠. 네, 조금 이따 보시면 종료에 따른 수, 지급 수수료를 지급했다 해서 유럽 파트너십 종료에 따라서 지급 수수료 지급했던 부분, 여기 어떻게 보면 가장 클 것 하고요. 그리고 인건비, 인센티브 쪽에 대한 부분, 인건비 직판 비용 쪽이라고 봐야 되겠죠. 인센티브 나름 또 영업이익, 매출액 모두 전년 대비해서 많이 성장을 했으니 디피 완제의약품 생산 확대에 따른 시험 연구비 증가, 직접 판매 확대에 따른 광고 선전비 증가 및 판매관리비 증가로 영업이익 감소했다라고 해서 일단은 단기적인 이슈, 요거는 계속 이슈가 될 듯하고, 그죠? 직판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 비용 자체는 계속 들어갈 겁니다. 요거는 조금 이제 향후에도 계속 이슈가 될 듯하고, 유럽 파트너십 종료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까지 파트너십 종료했냐에 따라서 요것도 조금 뭐 영향을 미치겠지만, 네, 큰 부분은 아니다. 순이익, 환율 변동에 따른 외화 차산의 병, 평가 손실로 적자 전환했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 매출액, 네, 지금 올해 오천사백억, 영업이익이 삼백칠십삼억 급감을 했습니다. 작년에 그죠, 육천억대에서 매출액 오천사백억으로 전년 대비 십 퍼센트 빠졌고, 영업이익 육백구십칠억에서 삼백칠십삼억으로 사십육 퍼센트 급감을 했습니다. 전분기 상도, 네, 매출액은 구 퍼센트 증가했지만 영업이익은 사십팔 퍼센트 급감했고요. 영업이익 이렇게 급감한 이유, 아까 여기도 보셨던 대로 유럽 파트너십, 인건비, 인센티브, 직판 쪽에 대한 부분, 광고 선전비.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 이슈 쪽으로 본다라고 하면 그죠, 사 분기 인센티브 건 매출액이 일단 연간 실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그죠, 사상 최대 매출 나왔죠. 영업이익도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센티브 지급 자체가 단순 기준상으로 본다 그러면 아마 셀트리온보다 더 많이 줬을 듯 합니다. 그래서 그런 단기성 이슈와 조금 네, 몇 분기 동안 흘러갈 수 있는 또 큰 이슈는 아니지만 예상된 이슈 부분 자체가 복합적으로 작용되어서 영업이익 어닝 쇼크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경영실적에서 일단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사십오 퍼센트대, 뭐 사십 퍼센트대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트룩시마 비중 자체가 상대적으로 줄어들고 있고 그 비중을 램시마 에스씨가 네, 점점 더 이게 좀 수익성이 높으니까 그죠? 비중 자체가 훨씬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타 매출 갑자기 조금 늘어났고요. 뭐 큰 이슈 사항은 없습니다. 지역별 매출 비중에서 네, 북미, 북미 비중 자체가 계속 늘어나고 있죠. 삼십이에서 사십일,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그리고 네, 그 유럽 쪽에 대한 부분 비중 자체 줄어드는 부분, 아까 셀트리온의 분기 보고서상에 에이에스피 있었죠. 네, 북미 비중에서 판매되는 단가 자체가 훨씬 더 높은 부분이라서 북미 비중 매출이 높을수록 수익성, 영업이익률은 더 좋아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행히 북미 매출 비중 자체가 유럽 매출 비중은 줄어들고 북미 매출 자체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늘어나겠죠. 여기에 그죠, 유플라이마 들어가고 램시마 에스씨 들어가고 베그젤마까지 들어간다라고 하면 그죠, 북미 매출 자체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 부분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연간 경영실적에서 매출액, 네, 이십일 년 일조 팔천억에서 일조 구천칠백억으로 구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사상 최대 매출이죠. 렉키로나를 제외하더라도 네, 이십일 년 일조 육천사백억에서 일조 구천오백억대에서 십구 점 사 퍼센트대 렉키로나가 이슈 더 늘어났던 상황이었고요. 영업이익 쪽에 대한 부분 천구백억대에서 이천이백억대 부분상으로 조금 컨센서스가 이천육백억대, 이천칠백억대 부분상으로는 조금 많이 어, 사 분기 어닝 쇼크로 빠졌지만, 네, 매출액 십구 점 사 퍼센트 두 자릿수 성장, 영업이익도 십, 이거 한 두 자릿수 성장 이상이죠. 그래서 뭐 인센티브 충분히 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매출액, 기존 제품군의 안정적인 처방 지속되는 가운데 포트폴리오 확대에 따라서 본업 성장에 힘입어서 전년 대비 십구 퍼센트 매출 성장을 했다 해서 렉키로나 제외 기준입니다. 유럽 시장, 안정적으로 처방되는 램시마와 전년 대비 매출액이 두 배 이상 증가한 램시마 에스씨가 유럽 시장을 이끌고 있는 가운데 유플라이마, 베그젤마 순차적으로 출시되며 포트폴리오 확대되고 있다 해서 작년 매출 그저 유럽, 아무튼 이천삼백억대 정도 팔렸다라고 하죠. 하반기부터 직접 판매로 전환한 트룩시마와 허주마도 점진적으로 매출을 회복하고 있는 모습인데 트룩시마는 조금 부진합니다. 조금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유율 자체가 계속 하락, 허주마는 크게 급성장을 하고 있죠. 미국 시장, 인플렉트라는 처방량이 지속적으로 확대 중이나 일부 씨엠오 사이트의 제한적인 capa에 따른 출하 물량 감소로 매출액은 전년 대비 감소했다라고 하네요. 다행히 그죠. 시장 수요가 줄어들었다는 부분이 아니고 capa, capa 출하 물량 감소라고 하네요. 일단 capa에 대한 제한적 부분이다라고 봐야죠. 그 말 그대로 수요에 대한 문제가 아니고 공급에 대한 문제. 트룩시마는 경쟁 심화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점유율을 유지하며 매출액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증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오리지널 점유율을 능가를 했죠. 성장시장, 아시아, 중남미, 중동 등 성장시장에서 잇따란 입찰 수주 성공으로 전 제품 골고루 성장하며 매출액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있다. 대표적으로 브라질, 그죠? 점유율 압도적이죠. 뭐 일본도 뭐 마찬가지고. 네. 매출 총이익, 수익성 높은 램시마 에스씨 매출 확대, 램시마 판매 호조에 따른 재고 자산 회전율 상승 등 원가 개선 효과로 총이익률 대비 전년 대비 큰 폭으로 상승했다라고 하네요. 매출 총이익률이 네, 이십삼 점 구에서 이십팔 퍼센트대 네, 좋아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게. 영업이익, 유럽 파트너십 종료에 따른 일회성 지급 수수료 반영 및 글로벌 직접 판매 확대에 따른 판관비 증가로 전년과 유사한 영업이익률을 적용했다, 예, 기록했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일단 이제 파트너십 종료가 됨으로써 이제 서서히 이제 영업이익률 자체가 올라갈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글로벌 직판 확대, 네. 일단 몇 분기 동안 일단은 비용 자체는 생겨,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사하다, 영업이익률. 이천이십이 년 연간 경영 실적에서 뭐 램시마 인플렉트라 비중이 사십 퍼센트대, 이십일 년도 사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대 계속 유지하고 있고, 그죠? 트룩시마 이십 퍼센트대, 일단 이십 년에 이게 굉장히 좋았던 부분이었습니다. 미국 쪽. 네. 우리가 트룩시마가 first mover였죠. 그 이슈상으로. 그리고 이제 램시마 에스씨가 또 비중 자체를 확대를 하고 있는 부분 좋은 점이고, 지역별 매출 비중도 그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북미 시장 일단은 전체적으로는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사십 퍼센트대 부분이지만 일단은 최근에 계속 북미 시장 매출 자체가 증가, 비중 자체가 증가를 할 걸고, 앞으로도 그죠. 아까 유플라이마, 램시마 에스씨, 베그젤마 출시 부분상으로 마찬가지 비중이 증가가 될 겁니다. 수익성이 유럽보다 더 높은 시장이죠. 이천이십이 년 연간 경영 실적에서 현금성 자산 이십이 년 말 기준상으로 사천오백억 정도 가지고 있네요. 더 늘어났네요. 이십일 년 말에 이천오백억, 네, 거의 두 배 넘게 이천억 정도 더 늘어났습니다. 일단은 뭐 자사주도 있었는데, 그죠? 뭐 아무튼 좋은, 좋은 현상이고요. 재고 자산 쪽에 대한 부분, 일단은 헬스케어 재고 자산을 봐야죠. 네, 요게 조금, 요게 재고 자산 이슈에 따라서 그죠? 셀트리온의 매출 자체가 정해지는 부분이라서 이십일 년 이조, 이조 원대에서 이조 삼천억대 부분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천팔백억. 이거는 일단 새로운 파이프라인이 네, 늘어났어, 그죠? 램시마 에스씨 미국 쪽에 대한 부분, 유플라이마 쪽에 대한 부분 일단은 뭐 들어갔고, 그죠? 베그젤마 쪽에 대한 부분도 넘어가면서 재고로 들어갔죠. 네, 그 영향 부분이라서 뭐 큰 이슈 사항은 아닙니다. 제품별 사업 현황, 네, 램시마 인플렉트라. 유럽에서 가장 많이 처방되는 인플렉시마 제품으로 램시마 에스씨와의 dual formulation 전략 통해서 시장 점유율 동반 상승 중이다. 매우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미국에서는 대형 사보험사 우선 처방 등재 확대 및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시행 등 우호적 환경 조성으로 시장 점유율 상승세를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해서 유럽, 일본 램시마 점유율, 네, 유럽 쪽은 오십오 퍼센트대 잠깐 꺾였다가 그죠? 다시 조금 회복하고 있습니다. 램시마 에스씨 뭐 영향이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일본 쪽에 대한 부분, 네, 인플렉시맙 이십이 퍼센트대.
미국 인플렉트마 시장에서 점유율 계속 네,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대까지 올라갔습니다. 네, 이십일 년에 이십삼 퍼센트에서 거의 십 퍼센트대 급증을 했고요. 타 바이오시밀러 대비해서 압도적으로 네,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램시마 에스씨 실처방 데이터 축적으로 처방 확대 가속화되면서 이유 파이브뿐만 아니라 전 유럽에서 시장 점유율 꾸준히 상승 중이다. 캐나다 성장시장 네, 등 출시 지역 다변화 중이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신약으로 미국 판매에서 직접 판매 예정이다 해서 인플렉시맙에서 램시마 삼십칠 퍼센트대, 그리고 램시마 에스씨가 십삼 퍼센트대, 오리지널 인플렉트라 네, 빠지고 있는 상황. 네, 아무튼 이렇게 또 증가, 증가세 계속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램시마, 네, 요거 두 개 합쳐, 합쳐지는 부분이죠. 네, 우리 거, 네, 오십이 퍼센트대. 그리고 유럽 시장 지역별 인플렉시맙 쪽에 대한 부분, 네, 램시마가 이유 파이브 쪽에 대한 부분, 네, 육십오 퍼센트, 이유 파이브 쪽에 대한 부분 합쳐진 부분이 육십오 퍼센트대 상황이네요. 램시마가 삼십칠 퍼센트대, 그리고 인플렉트라가 십사 퍼센트대, 램시마 에스씨가 십사 퍼센트대에서 육십오 퍼센트대 굉장히 높은 점유율 가져가고 있고요. 이유 파이브 이외에서도 그죠, 육십 퍼센트대, 육십 퍼센트대 점유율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럽에서 잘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트룩시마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유럽에서 본격적으로 직접 판매 시작하며 시장 점유율과 매출 점진적으로 회복 중이다라고 하는데, 여하튼 삼 분기 기준상으로 이십삼 퍼센트대 점유율 자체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올라갈, 올라가야죠. 그죠? 미국에서는 네, 경쟁 심화에 따른 가격 하락 압력에도 불구하고 견조한 시장 유지 일 점 육 퍼센트대, 이건 그 의미가 없습니다. <laughs> 경쟁 심화에 따른 가격 하락 압력, 네, 견조한 시장 점유율 유지하고, 아, 아, 네. 잠깐, 네, 허주마로 착각했네요. 네. 일단 유-, 미국에서도 트룩시마 잘 나가고 있습니다. 미국 트룩시마 시장 점유율 일단은 이십구 퍼센트대, 요게 화이자의 룩시엔스 부분일 겁니다. 삼십육 퍼센트대. 처방액 기준상으로는 네, 우리가 이십구 퍼센트, 화이자의 룩시엔스가 삼십이 퍼센트대, 오리지널 트룩시마 점유율 네, 능가를 했죠. 허주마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유럽에서 직접 판매를 전환한 가운데 터키, 헝가리 등에서의 성공적인 입찰 수주로 시장 점유율 큰 폭으로 상승했다. 일본에서는 오리지널 점유율을 상회한 이후에도 꾸준히 시장 점유율 상승 중이며 중남미에서도 수요 확대로 매출 증가 중이다 해서 유럽의 허주마 시장 점유율 아무튼 엄청나게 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트룩시마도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상황인데, 여하튼 트룩시마와 허주마 작년 하반기부터 직판 본격화했는데 허주마는 효과가 크게 나오고 있고 트룩시마는 아직까지는 네, 조금 우하향 부분입니다.
일본 허주마 점유율 과반을 넘은 지가 한참 오래되었죠. 계속 네, 증가하면서 오십칠 퍼센트대까지 점유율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요. 유플라이마 베그젤마. 유플라이마 이십일 년, 베그젤마 이천이십이 년 유럽 출시 이후 타깃 시장에 특화된 제품 및 가격 경쟁력 바탕으로 처방 확대 중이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글로벌 최대 의약품 시장인 미국에 출시하여 직접 판매 중이다. 이게 가장 큰 중요한 부분이죠. 유플라이마의 제품 경쟁력. 미국 시장 고농도 제형 비중이 팔십오 퍼센트인데 우리 고농도 제형이고 투여, 투여 시간 단축으로 네, 환자 편의성 확대, 네, 용량 다변화, 사십 밀리그램 유럽 출시했고 이십 밀리그램 소아용 허가 신청 완료했습니다. 사십 밀리그램 허가, 허가 신청 완료, 에프디에이에 네, 허가 신청 완료했다라는 부분이고, 제형 다양화. 미국 시장에서 auto-inject 제형 비중 자체가 구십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우리 auto-inject죠. 고농도 팔십 밀리그램 에이아이 제형은 당사가 유일하다라고 하네요. 여하튼 제품 경쟁력은 네, 거의 뭐 일 위 부분입니다. 상호 교환성. 휴미라와의 상호 교환성 입증 위해서 글로벌 임상 삼 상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인데요. 중간 결과가 팔월인가요? 네, 팔월입니다. 실질적인 임상 삼 상 만료가 되는 부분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이고요. 중간 결과 나온 이후에 일단은 네, 신청, 신청할 수 있을 겁니다. 삼바가 오월달 우리보다 조금 빠른 상황이고요. 하지만 몇 번 말씀드렸던 대로 네, 그 베링거 인겔하임의 실테조가 이천이십사 년 네, 칠월까지 독점 승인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전에 뭐 승인 받아도 아주 큰 의미는 없습니다. 네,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 베링거 인겔하임의 실테조가 독점 승인. 투여 시 통증 감소해서 시트론산 제거로 통증 및 부작용 감소. 요거는 뭐 삼바쪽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말 그대로 제품 경쟁력은 아무런 문제도 없고, 네, 생산 능력도 문제가 없는 상황인데, 그죠? 지금 현재 출시가 일단은 오월달 승인 예정에 칠월달 부분이라서 요게 조금 네, 이 이슈상으로 피비엠에 등록되고 선호의약품에 등록되는 게 조금 네, 걸리는 부분, 요게 조금 네, 리스크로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요것도 일단 리스크 쪽에 대한 부분은 보셔야 될 듯 하고요. 글로벌 베바시주맙 시장 규모에서 글로벌 베바시주맙 시장 규모 칠 점 오조. 일단 유럽에는 작년에 출시했죠. 미국 쪽에는 이제 이 분기쯤에 지금 출시 계획, 직판으로 출시 계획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비전. 글로벌 직접 판매 원년이 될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글로벌 최대 의약품 시장인 미국에서 직접 판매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유럽 시장에서 전 제품에 대한 직접 판매 전환 완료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셀트리온으로부터 셀트리온 유에스에이 인수, 이천이십이 년 말 미국 법인의 씨씨오를 비롯한 커머셜 조직 헤드급 인사 채용 마무리, 네. 포트폴리오 확대, 다양한 파이프라인 보유로 매년 한 개 이상 바이오 의약품을 출시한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시장에 베그젤마, 유플라이마 순으로 출시 예정. 베그젤마 이 분기, 유플라이마 칠월. 이천이십사 년 미국 시장에 램시마 에스씨를 신약으로 출시하는 것을 비롯해 스텔라라, 졸레어 바이오시밀러 등 매년 한 개 이상의 바이오 의약품 출시한다. 임상 삼 상 중인 게 다섯 개가 있죠. 네, 아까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그죠. 올해 안에 네 개에서 다섯 개 허가 신청한다라고 하죠. 기존 제품군 처방 확대 지속한다. 글로벌 시장에서 기출시된 제품의 처방량 확대를 지속한다. 인플렉트라, 트룩시마의 꾸준한 처방 증가로 미국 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겠다. Dual formulation 전략 통해 유럽 램시마, 램시마 에스씨 점유율 동반 상승하고 있다. 허주마도 터키, 헝가리 등에서 입찰 수주 성공하며 점유율 작년 대비 십 퍼센트대 급증했고, 중남미 최대 시장인 브라질에서 램시마 재입찰 수주 성공하는 등 성장 시장에서의 가시화된 성과도 지속이 되고 있다. 원가 개선에 따른 수익, 수익률 향상, 수익성 높은 제품군의 매출 확대, 수율 개선으로 재고 개입, 네, 매입, 재고 자산 회전율을 관리하겠다라고 하네요. 수익성 높은 제품군, 네, 인플렉트라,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등의 수요 확대가 지속이 될 것이다. 램시마, 트룩시마 등 기존 제품군의 네, 수율 개선, 재고 매입을 통해서 원가 절감을 하겠다라고 하는 상황입니다. 뭐 특별히, 특별히 뭐 새로울 만한 뭐 이슈 사항은 없습니다. 글로벌 직접 판매 원년, 네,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최대 규모의 의약품 시장이 미국에서 직접 판매 실시, 베그젤마가 빠르고 그 다음 유플라이마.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 세계 순차적으로 직접 판매를 전환하겠다라고 합니다. 유통구조 효율화를 통해서 수익성 개선 및 다양한 가격 전략 구사가 가능하죠. 네. 일단은 유플라이마 부분부터 그죠. 우린 직판이니까 경쟁사들이 많이 있으니 여하튼 리베이트 줄 수 있는 여력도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가격 정책에 대한 부분도 조금 더 유연하게 적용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해외 법인 현황, 북미 쪽에 미국, 캐나다, 유럽 쪽에 열다섯 개국이 있네요. 여하튼 중남미 쪽에 육 개국, 멕시코, 브라질, 아르헨티나, 칠레, 콜롬비아, 페루, 아시아 쪽에 칠 개국, 오세아니아 쪽에 이 개국에서 추후에 그죠. 이천이십오 년까지 직판, 네, 순차적으로 확대. 글로벌 직접 판매 비중도 네, 확대하겠다. 글로벌 비중이 이천십육 년에 일 퍼센트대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십 퍼센트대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네요. 이천이십오 년 구십 퍼센트대까지 올리겠다. 이천이십이 년 유럽 직접 판매 전환이 완료가 되었고 이천이십삼 년 미국 직접 판매 시작 예정이다. 말 그대로 올해, 말 그대로 진짜 네, 글로벌 직접 판매 원년입니다.
후속 제품 출시 통한 포트폴리오를 강화하겠다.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산업 성장에 따른 당사의 매출 및 포트폴리오도 지속적으로 확대를 하겠다. 스텔라라, 아일리아 등 다수의 오리지널 특허 만료 시기에 맞춰 매년 한 개 이상 후속 제품을 출시하겠다 해서 이건 이천이십사 년 출시 예정입니다. 블록버스터죠. 스텔라라 아까 십팔 조, 아일리아 십이조 원대, 휴미라 뭐 이십칠조 원대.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산업 전망에서 네, 계속 네, 급성장하고 있는 바이오시밀러 시장, 경쟁사도 같이 늘어나고 있는 구조 부분입니다. 기회 요소랑 리스크 요소 다 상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당사 매출액과 포트폴리오 추이 및 전망에서 일단 올해 네, 일조 구천칠백억, 네, 포트폴리오 한 일곱 개 품목이었죠. 이천이십육 년에 열두 개 품목까지 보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그만큼 잘 나와야죠. 네. 유럽 쪽에 대한 부분에 올해, 아니, 유럽 쪽에 대한 부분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졸레어, 네, 스텔라라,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프롤리아, 아일리아, 악템라, 미국 쪽에 이천이십삼 년 베그젤마, 유플라이마, 이천이십사 년 램시마 신약, 그리고 스텔라라, 아일리아, 이천이십오 년 프롤리아, 졸레어, 이천이십육 년 악템라 해서 새로운 파이프라인 계속 추가가 되는 상황입니다. 하여튼 마찬가지죠. 새로운 파이프라인 추가됨에 따라서 긍정적 요소에다가 전체 시장 커지는 것 긍정적 요소, 반면 부정적 요소, 경쟁사도 같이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 그래서 요거는 뭐 다 알고 계시는 거니까, 네, 아무튼 램시마 에스씨, 네, 미국 쪽의 상반기, 유플라이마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베그젤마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이 분기. 아무튼 이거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니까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에 대한 레포트 부분도 보셨는데요. 일단 사 분기 때 여-, 영업이익에 대한 어닝 쇼크 부분 마찬가지 요거 일회성 요소가 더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일단은 이것도 일단은 뭐 큰 걱정은 할 필요 없을 듯 한데요. 이제 앞으로 쪽에 대한 부분, 유플라이마 쪽에 대한 부분이 오월달 승인받고 네, 칠월달 출시가 가능한 부분인지 일단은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